어우, 좋다. 앞에 물이 있는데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15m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쏴주시면 됩니다. 아주 정의의 몹도 그냥 솔풀이면은 순식간에 녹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오늘도 하는 디비전2. 오늘 알아볼 빌드는 기관단총 특화 빌드인데요. 조금 새롭게 조금 알려드릴 빌드 중 하나입니다. 우선은 무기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M1928, 이거 톰슨이죠. 톰슨. 톰슨 무기인데 여러 가지 무기가 있겠지만 기관단총 무기 중에서 이 톰슨 무기하고 이 토미 건, 이 두 개의 무기만이 부착물이 안 붙거든요. 톰슨은 붙는다고 하더라도 탄창에 이제 뭐 하나 붙고요. 근데 토미 건은 아예 안 붙는다는 점. 네, 부착물이 안 붙는 대신에 그만큼 총기 또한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제 밸런스 있게 총기 밸런스를 잡아놨기 때문에 또 다른 기관단총, 여타 기관단총들은 총기 부착물을 통해서 안정성이나 명중률을 높이거나 치역시댐을 올리거나 하는데 톰슨 무기하고 이 토미 건 같은 경우는 굳이 그런 걸 잡지 않아도 아주 밸런스 있게 잘 잡혀 있어요. 특히 이 톰슨 무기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기관단총 중에서 제일 높거든요. 제일 높고 그 다음에 RPM이 낮은 이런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매그도 뒷받쳐주고, 특히 사격해보면 아시겠지만 이 총기의 명중률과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데이터로 다 자세히 알려드릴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좋은 총을 먹었습니다. 톰슨 같은 경우는 이 새디스트 효과가 달린 그리고 모두 풀로 채워진 기관단총을 먹었고, 토미 건은 말할 게 없죠. 특수효과만 바꾸면 되는 이 거의 간롤 아이템을 먹었는데 먹은 김에 한번 또 테스트를 해봤더니 굉장히 좋은 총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리지웨이 빌드까지 좀 추가적으로 알려드릴까 해서 빌드를 알려드릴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 기관단총 추천, 톰슨 토미 건 괜찮습니다. 한번 다들 써보시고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빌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우선 사냥꾼의 격노는 굉장히 유명한 세트 아이템이죠. 왜냐면 이 사냥꾼의 격노라는 아이템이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기관단총이나 산탄총에 대한 그렇게 인기도가 높지 않았는데, 사냥꾼의 격노라는 세트 아이템이 등장하게 되면서 산탄총이나 기관단총도 많이 사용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죠. 보시면은 2세트에서 산탄총과 기관단총의 데미지 상승과 3세트에서 적처치 시 방어도 회복, 적처치 시 생명력 회복, 이렇게 생존율도 올려주고요. 그리고 최상의 포식자라는 4세트 아이템 특성 자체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최상의 포식자라는 특성은 적이 15m 내에 들어갔을 때 발동이 되는데요. 15m 내의 적에게 디버프 효과를 부여하면서 이 디버프 효과가 부여된 적에게 무기 데미지 20%를 증폭시킨 데미지를 주게 하고, 그리고 이 디버프 효과가 부여된 적을 처치하면 다른 5m 내의 적들에게 방향감각 상실을 부여하고요. 그리고 10초 동안 무기 데미지가 5% 증가하면서 5번 중첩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톰슨 건과 좀 맞죠. 왜냐면 이제 톰슨건의 데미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 탄창에 적을 제압할 확률이 큽니다. 보통 정예 같은 거 잡는다고 하더라도 기관단총에 이제 데미지가 낮아서 한 두 탄창, 세 탄창 이렇게 소모해가면서 적을 잡는 경우가 조금 있는데, 두 탄창까지 가게 되면 생존율이 떨어지죠. 그리고 그만큼 이 디버프 효과를 좀 더 구현하기 힘들다 하는 점이 있어서 톰슨이 꽤 괜찮은 총이라 생각합니다. 데미지가 높아서. 그리고 이제 방탄복과 백팩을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방탄복은 리지웨이 자부심이라는 세트 아이템을, 특급 아이템을, 특급 장비 아이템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15m 내에 적에게 유효한 특수효과가 발동되는데, 15m 내 적에게 사격만 가해도 출혈 상태 이상 효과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출혈 상태 효과가 부여된 적의 수에 따라서 1초마다 해당 퍼센테이지의 방어도를 회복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출혈 상태 효과가 부여된 적입니다. 따라서 아군이 집속탄이나 다른 여타 말벌 같은 것을 통해서 적군에게 출혈 상태를 부여한다면 그게 만약에 저의 15m 내에 들어와 있다 그러면은 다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생존율을 조금 높일 수 있다 하는 특수효과도 있고, 그리고 이 출혈 상태 효과를 부여한다는 게 꽤 큽니다.
출혈 상태 효과를 부여하게 됨으로써 이 기관단총에 있는 새디스트 효과를 쓸 수 있겠죠. 새디스트 효과는 출혈 상태 이상 효과가 적용된 적에 대한 무기 데미지가 20%만큼 상승. 따라서 출혈 데미지도 줄 뿐만 아니라 출혈 데미지도 꽤 괜찮은 상태 이상 효과인 게 뭐냐면 적의 그 이동 속도도 느리게 할 뿐만 아니라 틱당 한 3만에서 2만에서 3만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2만 3만이 데미지도 무시 못합니다. 틱당 초당 출혈 데미지가 툭툭툭 들어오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저는 한 33,000 정도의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던데 출혈 상태 이상 효과에 출혈 데미지도 만만치 않은 데다가 새디스트 효과로 무기 데미지 20%만큼 증가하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백팩에 사악함이라는 효과를 추가시킨다면 또 무기 데미지가 뻥튀기 됩니다. 여기서 보시는 상태 이상 효과, 출혈 상태도 상태 이상 효과가 들어가죠. 그 출혈 상태 이상 효과를 부여하면은 20초 동안 무기 데미지 18% 증가. 이런 그 사악함 같은 경우는 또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따라서 리지웨이 통한 출혈 데미지, 그리고 새디스트로 20% 데미지, 사악함으로 18% 데미지, 사냥꾼의 경로 20% 데미지, 죽였을 때 또 추가적인 데미지, 이런 식으로 해서 무기 데미지를 최대한 뻥튀기 시킬 수 있는 빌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기관단총 15m 내로 접근하다 보니까 조금 안정감을 좀 늘리기 위해서 방어도를 넣은 패드를 넣었죠. 넣었고 방어도 하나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조금 더 생존을 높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방어도 더 추가하셔도 상관없고, 나머지 부속성들은 전부 다 치확 치뎀으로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능력치가 치확 60%, 치뎀 120% 이렇게 챙겼습니다. 백팩의 이 그루포 손브라 때문이죠. 무기 데미지가 좀 딸리긴 한데 이거는 나중에 최적화를 통해서 좀 보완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빌드 말고도 방탄복이나 백팩에 여러가지 특수효과들을 넣어서 활용하는 경우가 좀 많은데, 그게 중 하나가 이제 백팩에다가, 근데 지금 제가 이 빌드가 왜 존재하고 얘기를 하냐면 굉장히 안정감이 넘쳐요. 뭐냐면 다른 변수가 없습니다. 메멘토에다가 방탄복에다가 위협 전술을 넣어서 플레이하는 분도 계시는데, 위협 전술이라고 보시면은 이거보다는 그냥 보정 작업대 가서 보시면은 방탄복의 특수효과 중에 위협전술 이게 있습니다. 보너스 방어도가 부여된 상태일 때 10m 적에 대한 종합 무기 데미지 35%만큼 증폭되는. 근데 이제 이게 그 배낭에 있는 메멘토를 끼게 됨으로써 메멘토의 트로피를 먹으면 방어도가 올라가거든요. 추가 방어도 올라가거든요. 그걸로 이제 데미지 뻥튀기는 분도 계시는데, 전 좀 비추드리는 게 뭐냐면, 이제 트로피를 우선 메멘토를 끼게 됨으로써 치약지댐도 떨어지고요. 치약지댐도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트로피를 먹기까지의 delay가 초반 딜이 너무 약합니다. 메멘토를 먹게 되면 자연히 여기 방탄복의 절멸도 빼지겠죠. 왜냐면 위협 전술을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면은 방탄복의 절멸도 없고, 백팩에 위협, 백팩에 경계나, 백팩의 경계, 네, 경계, 백팩의 경계나, 그리고 태연작이죠. 태연작. 태연작이 어딨냐. 이거. 이런 것도 빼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연히 초반 딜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태연작이나 경계 다 빼버리면 거기다가 이제 백팩에 또 그 메멘토 끼고 그리고 위협 전술 껴버리면 초반 딜이 너무 약합니다. 적을 죽이고 난 다음에는 데미지가 좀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좀 비추드리고, 차라리 백팩의 메멘토보다 그 아드레날린 넣어가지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치약 시댐도 챙기고 또 백팩에 이제 브랜드 세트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메멘토보다는 아드레날린 챙겨서 방어도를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하는데, 또 아드레날린도 5초간의 재사용 대기 시한이 있습니다. 따라서 10초에서 5초에 한 번씩 아드레날린과 위협 전술의 효과가 발현되게 되는 거죠. 근데 그에 반해서 지금 1빌드는 아무런 조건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다가 방탄복에다 절멸, 그리고 백팩에 경계나 이제 태연작을 붙인다고 한들 이 절멸이 효과가 발휘되기까지 시간, 그리고 백팩에서 그 태연작, 그건 엄폐시에만 해당하고, 경계 같은 경우는 적에게 총을 맞으면 바로 효과가 사라지죠. 대신에 총을 동기화나 이런 거 추가해서 데미지 뻥튀기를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build가 굉장히 다른 여타 특수한 변수가 없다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15m 내에 적에 사격만 하면은 모든 효과가 발동돼요. 그래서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동기화를 넣는다고 하더라도 또 방패를 펼쳐야 되고, 방패도 또 순식간에 닳거든요. 이 탱템이 아니면. 따라서 제가 지금 이 build를 좀 추천드린 이유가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안정감 있게 준수한 딜이 뽑혀 나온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SHD 레벨은 604인데 아직 치약은 좀 못 찍었지만 저 치약을 다 챙겼다고 하면은 템 중에 부속품 하나를 이제 치뎀으로 올릴 수 있으니까, 이 중에 하나 치뎀 올릴 수 있으니까 제가 1000렙이라고 가정했을 때 치약 60%에 치뎀 한 132까지 가능하겠네요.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하기에 가장 적합한 링컨 기념관
Agent, you'll need to find a way to open that gate. We need you to secure the memorial and remove the True Sons forces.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they maintain this outpost, the True Sons will be a direct threat to the campus.
제일 중요한 거는 사냥꾼의 경로 효과도 그렇듯이 15m 내에 들어가는 게 가장 최우선이고요.
Another agent has joined your group.
그거 말고는 그냥 사격하시면 됩니다. 아무런 변수가 없어요. 그래도 아주 높은 딜이 나오기 때문에 모든 효과가 발휘돼서 식당 데미지가 2, 3만씩 계속 들어오죠. 그리고 tick 데미지 때문에 잘 안 보이겠지만 80만, 70만 이런 데미지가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또 나왔네, 톰슨. 사냥꾼의 경로 표시가 보이죠? 그러면 15m 내에 들어왔다는 소리입니다.
어우, 좋다.
All clear. I repeat, the compound is all clear.
No, that can't be all of them. Check the interior while I get Henry's people to maintain the perimeter.
제가 생각하는 기관단총은 아무리 뭐 RPM도 좋긴 하지만 탄창 가는 시간을 줄이고 그냥 딜로 밀어붙이는 게 아마 가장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An agent needs assistance.
총기 부차류물이 없는 만큼 총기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서 재장전 속도도 굉장히 짧습니다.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Damn it. The True Sons have turned the memorial into a base. There's an area beneath you with increased security. Isaac can't access data on this location. Stay alert. I don't know what you're walking into.
뭐 템이 없네요. 템 없네.
DC-62 detected.
Heads up. Isaac just ID'd those shells as chemical weapons. Can't afford to let the True Sons escape with those. You've got to find a way to close up that tunnel.
DC build 있으면 좋죠.
호 디씨.
According to the schematics Isaac pulled upstairs, we can lock that tunnel door from their control center. That should keep them from being able to transport those mortars loaded with BC-62.
아까와 같이 이렇게 full stack 나오는 경우는 흔치 않아서 최대 stack 한 130만까지 나오네요.
That should keep them from getting more of those mortars.
친구들아, 일로 와야 돼, 일로. <laughs> 다 레벨도 드신 분들이 왜 이래? 어? 그쵸? DC build. 굉장히 편리합니다. 저는 돼지들만, 네임드랑 돼지들만 노려볼게요.
Serious trauma detected.
어디가 임마.
Good work. Go on and head back up. The team from the campus has taken position inside the memorial.
좋네요. 데미지가 쭉쭉 잘 나옵니다. 대략 한 7, 80만 정도 되는 데미지가 준수하게 계속해서 들어오고요. 거기다가 출혈 stack까지 더하면 한 80, 출혈 stack 한 3, 4만씩 들어오네요. 그죠?
If you hadn't stopped them, I know they would have used those weapons.
앞에 물이 있는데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15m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쏴주시면 됩니다. 아주 정의의 몹도 그냥 솔풀이면은 순식간에 녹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여기 또 앞에 또 있네요. 잡아볼게요. 우선 잡몹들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정도 솔풀 보여드리면 딜은 확실히 잘 나온다는 거 입증이 된 것 같고요. 여기까지만 충분할 것 같네요. 네, 에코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